지난 주간 며칠 동안은 장마 때문에 피해가 아주 컸습니다. 날씨는 또 무덥고 그런데 참으로 이제 지방에서 내려온 이 국지성 장마 때문에 굉장히 많은 피해를 입었은 것을 우리가 이제 봅니다. 21세기에 과학이 발전하고 테크놀로지가 발전한 이 시대에도 여전히 장마 피해가 나타난 것입니다. 일기예보가 그렇게 많고 또 많은 이제 기술적인 부분이 있다고 할지라도 여전히 우리 인간은 연약하고 부족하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오늘 말씀 역시 그렇습니다. 오늘 말씀도 역시 하나님 앞에서 인간의 지혜가 무엇이냐를 가르쳐주고 있는데요. 그 인간의 지혜는 바로 인간의 한계를 아는 지혜입니다. 깨닫는 지혜가 아니라, 물론 많은 지식과 많은 능력을 가진 그런 지혜가 아니라 인간의 한계와 부족함을 그런 아는 것이 지혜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간에 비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도대체 어떤 분이신가를 아는 것이 지혜이고, 또한 그 하나님에 비해서 인간이 얼마나 연약한 존재이고, 그리고 인간이 어떠한 존재인가를 깨닫는 것이 바로 지혜입니다. 전도서가 바로 이 지혜의 책이 되는 것은, 우리가 읽고 주일 저녁에 읽고 있는 이 전도서가 지혜의 책이 될 수 있는 것은 인간이 어떤 존재인가를 깨닫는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깨닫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깨달으면, 그리고 인간이 어떤 존재인가를 깨달으면 인간은 참으로 지혜롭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이제 인간의 한계를 이제 보여주는 것인데, 여러분 오늘 13절, 14절을 보면 이제 뭘 이야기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이야기합니다. 13절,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을 보라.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을 보라는 것입니다. 바로 그 하나님이 어떤 일을 행하시는가, 어떤 능력이 하나님이신가를 보라는 겁니다. 바로 그것이 하나님을 아는 것이, 어떤 일을 행하는 것을 아는 것이 바로 지혜입니다. 어떤 일을 하시나요? 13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굽게 하신 것을 누가 능히 곧게 하겠느냐. 여러분, 이 굽게 한다는 말은 구부러뜨리는 거죠. 하나님이 구부러뜨린 것을 누가 과연 펴겠느냐는 거예요. 구부러 놓은 것을 누가 펴겠느냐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구부러 놓으신 것을 인간이 펼 수 없다. 그것이 이제 13절에서 말하는 것입니다. 아무도 이 전도자의 질문 속에 하나님이 구부려 놓으신 것을 누가 펼 수 있겠느냐라는 이 질문 속에는 인간은 아무도 하나님이 구부려 놓으신 것을 펼 수 없다는 뜻이 들어있습니다.
여러분, 결국 하나님의 능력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신 일을 인간이 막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고자 하는 것을 인간이 어떻게 해볼 도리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하나님에 비해서 인간은 연약하고 능력은 제한됩니다. 반대로 우리 인간에 비해서 하나님은 크시고 능력이 많으시고 한없이 위대하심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피조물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셨고, 그리고 인간은 그 하나님에 의해서 피조된 피조물입니다. 그 피조된 피조물이 하나님에 의해서 창조받은 인간이 하나님 위에 올라서서 하나님의 큰 소리를 칠 수 있습니까? 큰 소리를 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권력이 많아지고 돈이 많아지고 힘이 세지면 하나님을 향해서도 큰 소리를 치려고 합니다. 시편 2편에 보면 세상에 있는 모든 군왕들이, 이 군왕들이라는 말은 세상의 제왕들을 이야기합니다. 세상의 통치자들을 이야기합니다. 그 세상의 통치자들이 다 같이 모여서 하나님과 그 하나님의 만드신 능력을 무시하고, 그리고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그 족쇄를 무시하면서 우리가 그 족쇄를 끊어버리자, 그렇게 담합을 하는 그런 내용이 시편 2편에 나옵니다. 여러분, 그 담합을 보시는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족쇄를 끊어버리자, 하나님이 우리한테 족쇄를 씌워놨는데 그 족쇄를, 인간이라고 하는 그 족쇄를 우리가 끊어서 우리가 최대한 우리의 능력을 가지고 우리 마음대로 살아보자, 그렇게 하는 그 인간의 권세자들의, 그 통치자들의 그 음모에 대해서, 그 담합에 대해서 하나님은 어떻게 하십니까? 시편이 보면 하늘에 계신 자가 웃으심이요, 하나님이 비웃으신다. 그래서 비웃으신다. 인간의 담합과 인간의 그 오만함을 어떻게 하신다고요? 하나님이 비웃으신다. 웃기는 소리 하고 있다. 웃기는 짓을 하고 있구나. 저 인간들이 웃기는 짓을 하고 있구나. 그런 거예요. 여러분, 바벨탑을 쌓는 그 인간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보시고 그 바벨탑을 짓지 못하도록 흩어버리시잖아요. 바로 그것이 인간의 한계입니다. 그걸 깨달아야 돼요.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한계를 깨닫고, 하나님이 우리의 창조주이시고 우리의 피조물이가 피조물인 것을 깨닫고 주 앞에 겸손한 것이, 겸손해지는 것이 바로 지혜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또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보면 14절에 보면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되돌아보아라. 이 두 가지를 하나님이 병행하게 하사. 여러분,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라고요? 하나님은 능력의 하나님이라고 그랬죠. 전지 하나님이라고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조물주라고 그랬어요. 창조주라고 그랬어요. 인간보다 뛰어나신 능력을 가지고 계신 하나님이라고 그랬어요. 그런데 그 하나님이 어떻게 하신다고요? 형통한 날, 곤고한 날을 우리 인간들에게 병행하게 하십니다. 어떤 때는 성공하게 하시고 어떤 때는 역경의 때를 하나님이 허락해 주십니다. 이건 누구의 손에 달려 있어요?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공을 만들어내는 게 아니고 우리가 성공을 만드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래서 어떤 사람은, 성공한 사람들은 자랑합니다. 내 능력이 잘나서 내가 열심히 해서 내가 성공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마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그 성공을, 그 자랑하는 그 인간의 모습을 어떻게 하세요? 한순간에도 흩어버리십니다. 사실 우리에게 성공할 수 있는 능력과 은혜를 주신 것이 하나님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자랑할 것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것을 흩으셔서 역경과 고난으로 바꾸시는 것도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내가 형통하다고? 내가 가졌다고? 내 자랑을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바람을 불어버리시면 우리의 모든 것이 다 날아가 버립니다. 다 날아가요. 다 없어져 버립니다. 여러분, 있는 것도 하나님의 축복이지만 없애는 것도 하나님이 하시는 일입니다. 순식간에 하나님의 바람 후 불면 다 날아갑니다. 여러분, 욥의 모습이 그렇잖아요. 여러분, 그 성공이, 그 많은 축복이 하루아침에 다 날아가는 것을 보지 않았습니까? 그게 어디 욥만의 일입니까? 오늘날 우리 주변에도 심심치 않게 보는 일들 가운데 하나입니다. 여러분, 자랑할 게 없는 겁니다. 자랑할 게 없어요, 여러분. 지금도 여전히 유효합니다. 우리는 장래를 모릅니다. 우리는 성공할지 실패할지 알 수가 없습니다. 알 수가 없어요. 여러분, 그런 면에서 오늘 본문이 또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 사람이 그 장래 일을 능히 헤아려 알지 못하게 하셨느니라. 여러분, 모른다는 거예요. 우리가 성공할지 실패할지조차 잘 모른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장래에 대해서는 잘 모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야고보서에 보면 야고보 4장에 의하면 자랑하지 말라고 그랬어요. 내가 어느 도시에 가서 어떤 일을 해가지고 어떻게 돈을 벌어서 어떻게 성공을 해봐야지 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자랑하지 말아라. 자랑하지 말아라. 너희는 잠시 있다가 없어지는 안개와 같고 잠시 이 바닷물에서 파도치면서 넘실넘실 그 파도와 같이 또 사라져버릴 수도 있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모릅니다. 몰라요. 첫 번째, 하나님은 전능하세요. 우리는 힘이 없어요. 그죠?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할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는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어요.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알고 계세요. 하나님은 모든 것을 계획하시고 우리가 성공하는 것과 실패하는 것과 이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우리의 미래에 대해서, 우리가 성공하는 것에 대해서, 실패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모릅니다. 여러분, 그러니 우리 하나님 앞에서 겸손해질 수밖에 없고 낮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을 알아야, 이러한 우리 자신의 모습을 알아야 그것이 지혜입니다. 우리가 연약하다는 것, 우리가 무지하다는 것을 아는 것이 참으로 지혜입니다. 참으로 지혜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아는 것과 우리 자신을 아는 것은 아주 깊숙이 관련되어 있습니다. 요한 칼빈은 기독교 강요, 그의 책 기독교 강요에서 가장 맨 앞부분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 인간을 알지 못하고 인간을 알지 못하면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고 그랬어요. 이 두 개가 관련이 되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아는 것과 인간을 아는 것이 관련이 되어 있고 인간을 아는 것과 하나님을 아는 것이 관련이 되어 있어요. 하나님을 아는 것과 우리 자신을 아는 것이 관련되어 있고 우리 자신을 아는 것과 하나님을 아는 것이 깊은 관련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인간을 알기 위해서 하나님을 알아야 되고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 인간을 알아야 됩니다. 우리 자신을 위해서 하나님을 알아야 되고 또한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 우리 자신을 알아야 합니다. 어느 것이 먼저일까요? 하나님을 아는 것이 먼저일까요? 우리 자신을 아는 것이 먼저일까요? 사람마다 조금씩 다른 것 같습니다. 어떤 사람은 우리 자신을 알므로 해서 하나님을 찾습니다. 여러분, 예수를 믿기 전에 역경과 고난의 시간을 살다가 정말로 힘겨운 시간을 살다가 아무것도 의지할 데가 없어서, 참으로 아무것도 우리가 내가 바라볼 수가 없어서, 여러분, 힘겹고 힘겨운 시간에 예수를 믿고 복음을 듣고 주님께로 돌아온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렇죠? 우리가 힘겹고 어려운 시간들을 통해서, 참으로 고난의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고 그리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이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뭡니까? 먼저 우리 자신을 알 때 하나님을 아는 것과 관련이 되어 있겠죠. 만약에 이 사람이 성공했다면, 이 사람이 잘 되고 잘 나가고 있다면 하나님을 알겠습니까? 그러지 않을 것입니다. 아마 엄청 교만하고 교만한 채로 계속해서 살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참으로 한없이 교만하고 그리고 악한 우리가 실패하고 역경을 만나고 고난당하는 것을 통해서 이 복음을 듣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참으로 자살할 생각을 갖다가 참으로 실패 가운데서 자살할 마음을 가지고 자살하기 위해서 가던 사람이 복음을 듣고 주님께로 돌아온 사례도 많습니다. 여러분, 그래요. 우리의 역경, 우리 자신의 밑바닥을 보면서, 우리의 밑바닥을 보면서 하나님을 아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을 알고 인간을 아는 이들도 있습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크고 위대하신지를 알면서 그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얼마나 별 볼 일 없는가를 깨닫는 이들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크심 앞에서 우리가 단지 한 마리의 개미와 같이 아무것도 아닌 미물의 존재 불과하다는 것을 깨닫는 이들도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 자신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을 알아야 됩니다. 우리 자신을 알고 하나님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을 알고 우리 자신을 알아야 됩니다. 성경의 말씀은 우리가 하나님을 알자 그랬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알자. 하나님을 알자. 힘써 하나님을 알자. 하나님께 나아가자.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요한 칼빈은 이 이야기를 할 때 하나님을 알면 우리 인간을 알고 인간을 알면 하나님을 안다. 그렇게 말할 때 여러분, 요한 칼빈은 하나님을 아는 것이 먼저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을 아는 것이 먼저라. 하나님을 알지 않으면 우리는 우리 자신의 본 모습을 보지 못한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을 알아야 됩니다. 힘써서 하나님을 알아야 됩니다. 힘써서 하나님을 알아야 돼요. 그리고 우리 자신의 한계를 보아야 합니다. 우리가 얼마나 부족하고 얼마나 무지한가를 깨달아야 됩니다. 참으로 그렇게 우리 자신을 알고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바로 지혜입니다. 죄란 무엇일까요? 죄는 하나님을 모르고 우리 자신을 모르고 하나님 앞에서 교만하고 까부는 것이 죄입니다. 우리 자신을 주장하는 것이 죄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이 생명이고 하나님을 아는 것이 지혜이고 우리의 연약함을 아는 것이 생명이고 우리 연약함을 아는 것이 지혜입니다. 부디 여러분 하나님을 볼 수 있길 바랍니다. 부디 하나님을 아시기를 바랍니다. 부디 우리 가운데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얼마나 사랑이 많으시고 얼마나 은혜가 많으시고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이 얼마나 자기의 독생자를 내어주시면서까지 우리를 구원하길 원하시는지를 알고 참으로 주님의 은혜 감사하고 주님 잘 경외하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